What the shit? 와, 안녕하세요, 신용입니다. 와, 근데 잠깐만요. 와, 애들이 진짜 많이 내렸어요. 와, 안 믿겨지게 많이 내렸는데요. 오케이. 어, 렉 너무 많이 걸린다. 친구 죽었어요. 어, 감히 날 때리다니! 그 친구한테 배율이 있어야 되는데, 스카? 스카 괜찮아. 스카 정도에 받아주지. 오케이. 어우. 아, 이 친구한테 배율이 있다는 뜻? 없네. 어, 망했어. 다 애들, 애들이 다 배율이 없어. 이런 미친. 누가 다 파밍 해갔네. 여기 있는 애들 주변에서 와, 이 친구 총싸움을 좀 했나 보는데? 이 정면으로다가 어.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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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줘 죽여. 아, 빡쳤다. 아, Shut the hell. 아, 여러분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활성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어, 레벨업! 어, 여러분들 십구 레벨 되었어요. 오, 아, 자, 길드 아직도 음.
아, 멤버가 아직 나밖에 없네. 애들 좀 들어와야 되는데. 십오 대 이상만 네, 저희에 들어올 수 있고요. 어, 네, 전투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애들이 많이 소환된다. 이야, 이야, 으아, 이야, 이야. 앤드류가 많, 앤드류가 많다. 예, 아담이, 앤드류가 많은 게 아니라 아담이 많네. 와, 애들 짱 많다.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신용의 얼굴. 음, 아니에요. 네. 아, 네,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네, 지금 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아, 으아, 으, 여러분들 너무 힘들어요. 어, 그래도 방송은 찍어야죠. 어, 어, 뚜기를? 뚜기를 채용했어요. 여기서 떨어진 애들은 병, 방앗간에서 떨어진 애들인데, 근데 저랑 좀 통하는 애들이 많아요. 저기 이 층에서 떨어진 애들 저랑 통하는 거거든요. 이 층이 좀 좋은 곳이거든요. 꿀자리. 이 꿀의 선택. 오, 쉣. 일 층에서 내렸네. 빨리 파밍. 아, 야. 와, 나 뚜기를 받았는데 뚜기 바로 나오면 안 되지. 실망이지. 그럼 뚜, 뚜기, 뚜 일이랑 별로 경험이 없잖아. 이 층 올라가서 빨리빨리 이제 할게요. 총이 안 나오네. 총 아무거나 그냥 먹, 먹겠습니다. 아, 총이 너무 안 나와. 에스엠지 탄 버려도 돼. 어, 오케이. 바로 버리도록 하고 탄창 끼겠습니다. 사슬을 버리고 에스엠지 다 빠르게 벌리고. 음... 많이 많이 나오고 있네요.
죽였다. 야, 누가 나 어디서 쏜 거냐? 좀 조심해야 되겠네요. 프리파이어는 신중한 게임이라. 오케이. 바로 앞에서 잡아 버려주고 파밍하러 가는 거죠. 애들이 무슨 다 배율이 없어. 아이, 장전. 탄도 없네, 애들이. 애들이 무슨 다 끝이야! 저기서 좀 파밍 좀 하고 갈게요. 파밍이 빠르빠르, 빨, 빨리빨리 되니까 확실히 애들 좀 빨리 죽인다. 아, 눈 간지러워. 음. 어? 하, 스크스 버릴게요. 아니, 스크, 스크스 끼겠습니다. 스크스 껴야 돼, 스크스. 스크스는 이 관역총이라 그 스크스 같은 경우는 아마도 뭘, 뭘 망설이는 거야? 사람이 있어? 친구 템 보소. 야, 여러분들, 이 친구 되게 많이 먹었는데? 잠깐만, 이거 신중해야 돼. 와, 레아 밥도둑이네요. 보통 에이케이를. 근데 애들이 배율이 없어. 배율만 안 끼고 있잖아요, 지금. 실화야? 어, 실화. 실화야. 어. 하, 배율 안 나오네. 짜증난다. 야, 짜증난다, 형. 형 짜증난다. 배율 나와라.
아, 배율이 안 나오니까 확실히 애들 잘 관역을 못하겠어. 조준, 조준을 해야 되잖아. 뭔, 애들이 뭔데. 조준을 못하겠어. 근데 오늘은 좀 일 등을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친구 뭐예요? 근데 아까부터 저 친구 계속 달리던데? 아니, 계속 달리고 있었어. 오케이. 이렇게 뚝배기 깨버렸어요. 의료상자를 빨리빨리 먹어야 돼. 뭐야, 여기 자기장 밀려오는 거 아니지? 자기장 오네. 온다. Shut the up. 이럴 게, 이럴 때 꾸물꾸물 거리는 데가 아니야. 빨리빨리 파밍을 해야죠. 아이고, 산길로 올라간다. 저 친구 내가 꼭 잡는다. 오케이, 아, 지금 킬이 팔이거든요? 빡친다. 야, 형이 좋은 말 할 때 와라. 오케이. 방탄복이 없는 게 제가 그 애, 애들 싸우느라 방탄복이 이제 거의 파손될 급이거든요. 그러니까 빨리 먹을게요, 방탄복은. 이 친구들 방탄복 파손됐나봐. 없어. 방탄복이 아예 없을 리는 없어요. 제가 애들 좀 많이 죽인 것 같아서. 여러분들 한 명 지금 관람하고 있잖아요, 절. 혹시 제 팬이신가요? 저 위에 방탄복 있으면 좀 먹, 먹도록 하겠습니다. 하, 있어야 되는데. 어? 꿀자리 아니야, 얘들아? 아, 아니네. 음, 잘못의 꿀자리요.
근데 괜찮은 게 지금은 괜찮은 게 그래도 의료상자 많기 때문에 방탄복보다는 안전할 수 있어요. 자기장, 아, 보급이네요. 근데 누가 또 먹었단 말이야, 저거. 백 퍼센트 먹었어. 안 먹을 리가 없지. 딱 보면 딱 그, 아, 방탄복이 있을 것 같은데? 방탄복은 이, 있겠지 뭐. 근데 새로운 총 보셨어요? 이거 디브이디 이거 되게 센 거 총이거든요. 되게 세요. 근데 하, 죄송하지만 안 먹을게요. 네, 안 먹을게요. 죄송합니다. 저거 제가 그 살짝 뭐랄까 안 쓰는 유형이라 말씀드리기가 좀 그러네. 생존 오답 생존사.